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 안녕하세요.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팔북면 진장리에 자리한 전원주택 매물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토지면적은 약 백오십팔 평의 도로지분이 있습니다. 주택의 건축면적은 약 서른네 평이며 연면적은 스물여덟 평으로 된 전원주택입니다. 넓은 테라스가 있으며 경량철골 구조입니다. 방은 세 개 욕실 두 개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네요. 영상에는 테라스만 있지만 현재는 테라스의 지붕을 넓게 만들어 올려 아주 좋아 보입니다. 집 앞에 작은 텃밭도 있으며 사 차선 도로에 인접해 접근성은 아주 양호합니다. 난방은 엘피지 난방으로 되어 있고 향은 정남향 주택이라 아주 양지바른 주택입니다. 이 주택의 매매 가격은 이억 팔천만 원입니다. 영상 보시다 궁금한 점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확인하시고 앞으로도 더 좋은 영상 올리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이상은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